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하늘에서 예배가 드려지는 모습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보좌로부터 나오는 번개와 음성과 우리소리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을 만날 때를 연상하게 합니다. 성막이나 성전의 성소에는 7개의 금 등잔대가 있는데 하늘 성전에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 하늘 성전을 비추고 있습니다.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어서 화려하고 찬란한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여러 천상의 존재들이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왕이며 유일한 경배의 대상이 됨을 지금 드러내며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24장로와 네 생물과 같은 천사들도 우리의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엎드려 경배하며 자신들의 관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자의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이 우리의 삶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는데요. 로마는 황제를 신과 같이 숭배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신이라고 예배하는 선택은 엄청난 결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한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했습니다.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신이 되기를 원하고 자신을 신으로 숭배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아도 자신이 재림 예수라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존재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사람이 만들어낸 많은 것들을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신처럼 숭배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많이 보면 알겠지만 가끔은 나무와 돌, 각종 형태의 우상들에게 우리는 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때로는 연예인 아니면 물질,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우상으로 숭배하기도 합니다. 이는 창조주가 아닌 피조물을 숭배하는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나 대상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긴다면 그것 또한 일종의 우상 숭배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고 온 세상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창조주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다른 존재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지 못하고 온전히 예배드리지 못한다면 이것 또한 우리가 우상숭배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예배드리는데 방해되는 존재들이 있다면 우리는 이러한 우상숭배들을 단호히 거절하고 멀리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것들, 그것이 무엇이든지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과감히 끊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며 찬양해야 되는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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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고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 말씀과 같이 거룩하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오직 거룩하신 분입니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고 장차 다시 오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해야 합니다. 9절에서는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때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원하신 성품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려야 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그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10절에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복종하며 예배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24장로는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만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자신의 관을 내어드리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것들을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 땅에 어떠한 것도 하나님 앞에 자랑이 될 수 없고 이 땅에 어떠한 것도 우리가 가진 어떠한 것이 좋더라도 하나님 앞에 더 나을 수 없기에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만이 나의 주인 되심을 겸손하게 고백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11절과 같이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시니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드리고 있는 모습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과 같이 이 땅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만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예배의 상황을 돌아볼 때 우리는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은 예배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의식할 때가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의식하며 찬양하며 예배 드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 예배 자리가 익숙하여져서 타성에 젖어서 예배의 본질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 손 안에 있는 핸드폰, 그 핸드폰에 집중해서 우리의 예배에 진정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도 있습니다. 가끔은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에게 집중하기보다는 이 예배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나의 문제의 해결의 목적이고 내가 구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서 예배와 기도가 드릴 때가 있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이 성도님들의 예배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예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곳을 바라보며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어디를 바라보며 누구를 찬양하며 무엇을 바라보고 예배하는지 우리의 예배 자리를 오늘 말씀 앞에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 방향이 잘못된 곳을 향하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신경 쓰고 있다면, 내 마음이 이 손 안에 있는 핸드폰에 빼앗기고 집에 있는 다른 것들에, TV나 여러 가지 것들에 빼앗기고 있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예배 자리를 돌아보고 우리의 방향을 하나님께로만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예배드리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 되시며 언제나 영원하시며 처음과 마지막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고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기에 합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들, 그것들을 겸손히 끊어버리고 과감히 끊어버리고 우리를 겸손히 낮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는 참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을 지금 하나님이 찾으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한 예배자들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예배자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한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릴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큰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이 세상의 빛 이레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